안녕하세요. 가죽공방 레더락입니다. 진짜 한 달 만에 찾아뵙네요. 저번 시간에 그 카드 포켓칸 터지는 거에 대해서 얘기 드렸죠. 예, 요번 시간에는 그거에 대한 샘플링을 작업을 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패턴을, 요게 카드 포켓칸 사이즈예요. 이거를 이제 뭐 이렇게 계산해서 하긴 했는데, 어쨌든 포켓칸 사이즈를 보통 많이 뜨는 사이즈입니다. 요거를 해서 요렇게 만들었어요. 지금 보시면 포켓칸 이렇게 떨어지죠. 예. 그리고 이 칸의 여기는 보통 십 밀리미터 정도인데, 제가 얘기 드리는 거는 십 밀리미터로 꼭 하지 마시고 본인의 목타에 맞춰서 해달라 하시는 게 좋다라고 얘기했는데, 그 이유를 이제 여기서 보여드리면, 이게 creaser line을 긋죠. 긋고 목타를 찍습니다. 목타를 찍어 보면 목타가 세 칸이 들어가야 돼요. creaser line에서 세 칸. 예, 하나, 둘, 셋, 이렇게 쿡 찔러면, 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 세 칸이 들어가야지 됩니다. 저는 지금 이게 삼 점 팔, 약 삼 점 팔사, 뭐 팔오인가 팔사인가, 그래서 삼 점 팔 정도여서 얘가 여기 한 칸의 간격이 십일 밀리미터 정도 돼요. 십일 밀리미터 정도 되고, 그래서 십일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 해서 이렇게 세 칸에 보통 많이 만드시는 작업으로 일단 샘플링을 한번 했어요. 이거는 보시면, 카드칸을 보시면 이렇게 꺾어서 보시면 이렇게 터져 있는 거 보이시죠? 지금 터져 있는 거 이렇게 보시면 잘 안 보이나요? 네, 다시 이렇게, 이렇게 꺾, 꺾을 리는 거의 없죠, 사실은. 근데 이제 쓰다 보면 이게 계속 벌어집니다. 카드 넣다, 넣고 빼다 넣고 빼다 이렇게 넣고 빼다 보면은 여기가 이렇게 계속 벌어져요. 그래서 끝내는 요런 부분들이 보입니다. 제가 일부러 벨리인데 요렇게 보일 수 있는 아이로 했어요. 보이시죠? 그리고 또 가끔 카드 지갑 만들었는데 카드가 이렇게 위에 뒷부분이 이렇게 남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겹쳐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면 뭐가 문제가 되냐면, 카드 뽑으실 때 뒷면까지 같이 잡혀서 카드 뽑기가 불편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가서 요 뒷면이 이렇게 보이면 괜찮은데, 얘가 이렇게 덮여버리면 이제 문제가 살짝 되죠. 불편하죠, 아무래도 카드 뽑을 때. 예, 그래서 넣으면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 네, 그쵸? 근데 요게 이제 본, 기본적으로 요렇게 많이들 하시는 작업. 그리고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던 이 여유 이 밀리미터를 숨기면 이렇게 터지지 않는 거. 예, 자세히 보시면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밑으로 조금씩 들어가져 있죠. 조금씩 한 이 밀리미터 정도인데 이 밀리미터씩 보시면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거. 자세히 잘 보이시죠? 이 밀리미터인데 이 밀리미터 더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네요. 어쨌든 요 작업. 그래서 어떻게 되냐, 패턴을 보여드리면 기본 패턴, 그리고 제가 말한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기본 패턴에 보시면 요 이 밀리미터 여기 보이시죠? 예, 이렇게 이 밀리미터 패턴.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보시면 얘랑 얘랑 두 개 차이점이 보이나요? 뭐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옆으로 이렇게 딱 돌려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그래도 잘 안 보이네. 뭘 <laughs> 얘기해 드리려면, 얘는 이 처음에 만든 작업은 요렇게 딱 맞춰서 패턴을 뜬 거예요. 그죠? 요렇게 딱 맞춰서. 근데 지금 제가 이 밀리미터를 밑으로 이 밀리미터를 뺐고요. 그리고 옆을 또 뺐어요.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를 뺐어요. 사 밀리미터를 빼고 지금 전체 바디도 사 밀리미터를 빼고 카드포켓 사 밀리미터를 빼고 얘도 사 밀리미터를 빼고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작업을 하고 최종적으로 단면에 단면 커팅을 어떻게 했냐, 이렇게 한 겁니다. 네, 보이시죠? 네, 이거 사실 촬영용으로 제가 이렇게 패턴을 자른 거고요. 원래는 이렇게 안 자르죠. 그냥 다 잘라냅니다. 보시면 이렇게 작업을 하고 얘를 최종 단면은 한 번에 몽탕 친 거예요. 한 번에 재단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단면이 깔끔하게 떨어지겠죠. 이렇게 원래는 지금 요렇게 약간 뭐 일 밀리미터 정도, 예, 요렇게 좀 날라갔죠. 근데도 한 번에 면을 치니까 깨끗해진 거고, 그리고 얘는 겹친 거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살짝 삐져나온 거 보이죠? 근데 요런 거 같은 경우는 나중에 기름에 칠하시는 분들은 크게 문제가 안 돼요. 왜냐면 단 맞추고 기름에 올리면 되니까. 근데 단면이 노출인 경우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저 삐뚤어진 거 안 보이죠? 예, 없죠. 이런 식으로 하기 위해서 통으로 한 번에 재단을 합니다. 이렇게 한 번에 재단. 그래서 패턴을 뜨실 때 마무리를 깔끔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마지막에 이제 사 밀리미터 여유를 줘서 패턴을 뜬 다음 한 번에 딱 치는 걸로 생각할 것이냐, 아니면 바로 그냥 정재단해서 이렇게 딱 붙일 것이냐. 근데 사람이 손으로 자르는 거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지 않아요. 그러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후자를 추천드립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마지막으로 팁 하나 설명해 드리고 오늘 저 강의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뭐냐면 피알입니다. 이 카드 포켓 칸은 영 점 칠 밀리미터에서 얇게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오 티까지 쓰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그런데 그럴 경우는 단을 느낄, 단 차이가 실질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단 차이를 없애기 위해서 손피아를 좀 하죠. 손피아를 어떻게 하느냐, 지금 단이 느껴지는 부분은 지금, 아, 잘 안 보여서 제가 매직으로 하겠습니다. 단이 느껴지는 부분을 이렇게 지금 피아를 쳐주면 아무래도 좀 더, 어, 면이 질감을 좀 느낄 수 있죠. 간단하게 요렇게만 보여드릴게요. 무슨 얘기냐, 여기 지금 안, 안쪽에 카드가 세 장이 겹쳐 있어요. 그러면 요 가운데는 제일 두꺼울 거고요. 옆으로 가면서 단 차이가 느껴집니다. 요 밑에도 지금 이렇게 바느질 되어 있는 부분에 단 차이가 느껴져요. 근데 이걸 최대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이거는 베지터블, 그 크롬 가죽 같은 경우는 상관이 없죠. 왜냐하면 원단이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베지터블 같은 경우는 두께가 좀 있어 버리면, 두께가 있거나 얇으면 바로 보여요. 그래서 저는 왼손잡이라서 왼손으로 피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칼은 최대한 눕힌다는 생각인데 지금 가죽 손잡이 때문에 요만큼이 떠요. 요만큼이 뜨죠. 그래서 이거를 밑에다 붙일 수 있는 끝단에 놓으시고 가죽을 놓고 이렇게 해서 피아를 칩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최대한 눕혀서 이렇게 피알을 쳐요. 그러면 겹쳐지는 부분을 최대한 얇게, 보이시죠? 그러고 겹쳐지는 부분을 한 손은 잡아주고 한 손은 가죽을 잡아주고 한 손은 이렇게 쭉 밀면서 피알을 칩니다. 손 조심 하시고요. 예. 이거는 이런 거, 이런 부분은 이제 디테일이죠. 하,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고 안, 안 해도 작업은 나옵니다. 작업은 나오는데 이제 아무래도 보이지 않는 부분들, 피할 부분들 쳐주면 뭔가 그래도 느낌이 다르겠죠. 네. 그래서 이것도 끝부분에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쭉, 중요한 거는 칼이 날이 잘 서 있으셔야 돼요. 안 그러면 피알이 안 됩니다. 이렇게, 예, 보이시죠? 이렇게 피알 쭉 하면 이 끝에가 얇, 얇아졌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는 느낌이 좀 덜 하죠. 이상 가죽공방 레더락이었습니다.